안녕하십니까, 베개거지입니다. 오늘 만들어 볼 코바늘 인형은 쥐돌이 라이언입니다. 쥐돌이 라이언. 올해가 쥐, 쥐의 해, 쥐띠해잖아요. 경, 아, 해보는 제가 정, 경자년인가요? 경, 경. 뭐, 뭐, 무슨 해인지는 잘 모르겠는데, 아무튼 쥐의 해라, 어, 카카오 프렌즈에서도 요, 요 쥐돌이 라이언이 나왔더라고요. 그 아이템 없는 베개거지는 이런 거 따라 합니다. 아하하하하. 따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그래가지고 쥐돌이 라이언 만들기 전에 언제나 가져보는 코바늘 티타임, 코티타임. 오늘 마셔볼 코, 아니, 코바늘 <laughs> 음료란다. 어, 마셔볼 티는 바로 요거. 자, 짠! 레몬 진저 티앤에이드. 어? 그거네. 그걸로 에이드로도 먹을 수 있네요. 근데 저는 이제 요즘 감기 시즌이잖아요. 감기 시즌. 음, 감기들 많이 걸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감기 예방? 예방차? 뭐, 예방차 한번 따뜻하게 타서 왔어요. 자, 뭐, 이거 한 병 다 먹으면 구백오십 칼로리. 다 뭐, 마실 일은 없겠죠? 자, 뭐, 이렇습니다. 그래가지고 얘 타왔거든요. 에이드. 이렇게 넣고, 이렇게, 이렇게 넣고 타왔습니다. 이렇게. 이런 식. 어, 건더기 많이 물을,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? 이렇게. 건더기는 생강 건더기인 것 같아요. 어, 레몬 살짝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, 레몬이 살짝 알갱이가. 한번 마셔볼게요. 음, 음, 레몬하고 생강 맛이 나요. 달고. 음, 맛으로 먹는다기보다는 건강을 위해 먹도록 해요. 아, 에이드가 나을 것도 같아요. 제가 좀 워낙에 또 그, 그게, 그 뭐니? 따뜻한 걸, 아니, 차가운 걸 좋아하기도 해서 다음번엔 한번 에이드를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중간중간 마시면서 할게요. 자, 그래가지고 쥐돌이 라이언, 어, 설명을 해드리기 전에 쥐돌이를 불러와야겠죠. 쥐돌이 라이언! 뾰뿅뿅 뾰뿅. 이렇게. 아, 아쉽게도 그림도 참 별로지만 아쉽게 이, 아, 항상 아쉬운데 이 라이언 얼굴색 실을 딱 맞는 실을 사, 사고 싶은데 그게 잘 안, 없는 것 같아요. 그, 있기도 있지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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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 실을 잘 안 사고 있거든요, 제가.
재정도 궁핍하기도 하고, 어, 우선 있는 실부터 해결을 하고 하려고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자, 이제 색실, 어, 설명해 드릴게요. 실은, 어, 보시면 다 보이시죠? 실 하나, 둘, 셋, 넷, 다여. 요거 볼터치 색까지 일곱 가지 색실 필요해요. 자, 이 라이언 색실, 아, 이 색 말고 다른 실 원하지만 그 아무튼 라이언 색실 요거, 그리고 얘 복주머니 빨간색, 그리고 요거 살구색, 요, 요 쥐돌이 느낌의 살구색, 그리고 검은색 눈, 눈썹 코, 그리고 흰색 여기 콧망울, 그리고 요 복주머니 요 노란색, 그리고 이 볼터치, 볼터치, 어, 분홍색, 이렇게 해가지고 일곱 가지 색실 필요합니다. 음, 음, 요 세 개, 세 가지, 요거, 요거, 요거는 헤라올이고요. 헤라올, 아, 왜 이렇게 안 없어지지? 헤라올 안 살 거예요. 어, 음, 음. 헤라올 세 가지, 해피코튼 나머지 여기 네 개지. 이렇게 필요합니다. 자, 실들은 잠시 대기. 그래가지고 이제 만드는 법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먼저 귀부터 만들어 놓으면 편하시겠죠? 귀 원형뜨기고요. 일 단 여섯 코로 주황색, 주황색으로 여섯 코 뜬 다음에 그 다음 단부터 십이 단, 아, 아, 아이고, 그 이 단부터 십이 코, 십팔, 아, 열여덟 코, 그리고 사 단에 열두 코, 여섯 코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 만들어 줍니다. 그리고 머리 부분, 후드 안쪽에 머리가 동그랗게 들어가 있거든요. 자, 머리 부분 여기 치, 이거, 아, 이거 참 앉아, 앉아져요. 이렇게. 그 열쇠고리로 하지 않았고 이거는 저 티비 앞에 장식장에다가 이렇게 놓으려고 합니다. 앉아집니다. 아무튼 머리는 여섯, 이, 일 단 일곱 코, 십, 십사 코 지금 따라오세요. 십사 코, 이십일 코, 이십팔 코, 삼십오 코, 최대 삼십오 코예요. 그래서 오 단에서 열한 단까지 삼십오 코, 그리고 십이 단에서 줄여주는데 줄여주기 전에 여기서 눈 만들고 눈, 눈썹 만들고 코 만들고 콧망울 만들어 올게요. 콧망울은 그 흰색 실로 항상 그, 그 조그만하게 뜨는 거는 이렇게 해피코튼이거든요. 뭐 모든 실이 가닥 수가 있을 거예요. 음, 네 가닥인데 두 가닥만 뽑아요. 두 가닥만 이렇게 뽑아가지고, 어, 그 원형뜨기 네 코, 네 코 해가지고 이렇게 붙여줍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나머지, 나머지 얼굴들을 이십팔, 이십일, 십사, 칠 해가지고 마무리를 짓, 짓는데, 마무리 짓기 전에 솜, 솜 넣어줘야죠. 솜은 저는 요, 어, 그 베개솜 사용하고 있어요. 베개솜, 음, 항균 베개솜, 아, 새거 사용하고 있습니다. 호솜 땅땅하게, 전 좀 땅땅한 게 좋아가지고 땅땅하게 넣고 있거든요. 근데 뭐 그 안 땅땅한 게 좋으신 분은 안 땅땅하게 좀 여유롭게 넣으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머리 부분 완성했고요. 그러면 이제 후드 부분 가야 되겠죠? 후드. 후드 팔 코, 십육 코, 이십사 코, 삼십이 코, 사십 코에서 줄임 없고 늘림 없이 십이 단까지 사십 코, 그리고 십삼 단 삼십이 코, 십사 단 삼십이 코 해가지고 요렇게 이 요 만들어 놓은 얼굴을 쏙 집어넣습니다. 아, 집어넣기 전에 요 만들었던 귀부터 달아주고, 얘, 얘, 요거 쥐돌이 찍찍찍 쥐돌이 시험, 수염, 수염 달아주고요. 그렇게 해가지고 얼굴 부분은 완성이 되었죠. 그래서 이때 이제 몸통으로 가기 전에 복주머, 복주머니부터 만들어주면 뭐 나쁘지 않겠죠. 복주머니 일 단 여섯 코, 이 단 십이 코, 그리고 늘리거나 줄임 없이 다섯 단까지 십이 코로 줄여준, 아니, 떠준 다음에 여섯 코, 여기 복주머니 살짝 여기 들어간 부분 있죠? 여섯 코로 한 다음 다시 십이 코로 눌려주고 십이 코, 십이 코, 십이 코 해가지고 이렇게 복주머니를 만드는데, 여기 그 리본 있잖아요. 리본은 원하시는 대로 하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, 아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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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가운데로, 무슨 말인지 알죠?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리본을 만들어서 이렇게 붙여줘도 되는데, 전 어떻게 했냐면요. 그, 그거 하나, 둘, 셋 떠고 사슬 세 개 떴어요. 그러고 나서 첫 번째 코에 가서 빼주고, 그럼 이 한쪽 리본, 그리고 하나, 둘, 셋 똑같아요. 그리고 첫 번째 코 가가지고 빼고 이렇게 해서 빼서 여기다 이렇게 달면 리본이 되거든요. 전 이렇게 했어요. 원하시는 방법으로 어, 선택해가지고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가지고 복주머니는 우선 완성해 놓고요. 복주머니 안쪽에도 그 뭐지? 그 솜을 채워줘도 상관은 없고요. 여기 안에. 저는 실로 채워줬어요. 귀찮아가지고. 자, 그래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다 만들었죠. 후드하고 다 했고, 그리고 이제 복주머니까지 만들어 놨어요. 그럼 몸통으로 갔는데, 저 몸통 항상 목부터 시작했는데 한번 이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해 봤어요. 그 끝에서부터. 그래가지고 팔 여덟 코, 열여섯 코, 이십사 코, 삼십이 코, 삼십이 코, 두 코씩 줄여줘서 삼십 코, 이십팔 코, 그 다음에 이십이 코로 쭉 갔어요. 쭉. 그러고 나서 만들어준 다음에 다리, 다리 만들어줘야 되는데, 다리 일단 원형뜨기로 여덟 코로 늘리거나 줄임없이 하나, 둘, 셋, 네 개, 네 단 해가지고 여기 부분에 붙여줬어요. 음, 몸통 만든 다음에 붙여줬어요. 그러고 나서, 그러고 나서 솜을 막 꾹꾹꾹꾹 채워준 다음에 이 머리 헤드 부분하고 연결을 해주는데요. 어떻게 연결하는 게 편하냐면 이렇게 그 딱 위치를 딱 잡아요. 그러고 나서 요, 요 핀셋으로 쭉 이렇게 핀셋이 한 다섯 개 정도? 이렇게 위치, 원하는 위치에 잡고 이렇게 하면 안 흔들리거든요. 어이구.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흔들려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달아줘가지고 이 위치에 이렇게 잘 꼬매줍니다. 이렇게. 그러면은 이렇게 됩니다. 됩니다. <laughs> 됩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 머리 부분하고 몸통을 이어줬으면, 그러면 이제 뭐가 남았어요? 팔이 남았죠. 팔은 일단 원형뜨기로 다섯 코, 그 늘리거나 줄임 없이 다섯 단 떠줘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그러고 나서 이제 목 부분에 달아주죠. 목 부분에 달아준 다음에, 그리고 나머지 여기 나머지 실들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쪽, 이쪽으로 뺀 다음에 그, 그, 요 뭐지? 복주머니에다가 연결을 관통을 시킵니다. 어차피 복주머니는 떼었다 붙였다 하는 게 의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그 이 관통된 실로 이 복주머니를 연결을 해주면 끝이 납니다. 이렇게 라이언, 쥐돌이 라이언이 완성이 되는 거죠. 자, 센치 볼게요. 센치 귀 포함해서 구 점 삼 정도 됩니다. 구 점 삼 정도. 뭐 크지 않아요. 저는 항상 작은 사이즈를 추구하니까요. 뭐 이거 만약에 내가 열쇠고리로, 열쇠고리로 달고 시-, 다니고 싶다 해도 가능합니다. 이 쥐돌이 이 귀 부분이 붙어 있걸랑요. 붙어 있걸랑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열쇠고리도 가능하긴 합니다만, 저는 오늘은 티비 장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뭐 열쇠고리는 사실 떼주도록 하겠습니다. 도로 붙여놓고 웬 난리냐? 저 티비 앞에다가 주르륵 해가지고 어, 노려고요. 귀엽게.
이렇게 잘 안 씁니다. 왜냐면 몸통이, 몸통 바닥이 판판하기도 하고 다리 부분이 이렇게 받쳐줘가지고 잘 안 씁니다. 이렇게 이렇게 아주 쥐돌이 라이언 완성. 삼 호 코바늘 삼 호 사용했다고 제가 처음에 말했나요? 아무튼 자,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세요. 최대한 어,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어, 팔이 없어서 안녕을 못하겠네. 안녕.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좋아요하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